안녕하십니까. Allmerits 파이낸셜 수석 부사장 이영돈입니다. 미국 경제 읽어주는 남자 경제남 5월 13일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할 얘기는 사실 준비할 때까지만 해도 미국 증시가 소폭 상승 출발했다였는데 지금 보니까 좀 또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실적 발표 시즌이 점차 종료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포효하는 야옹이 밈 스탁 열풍 궁금하시죠? 잠시 기다려 주시고요. 테슬라가 판매 증대를 위해서 모델 Y의 할부 금리 이자를 인하시켜줬습니다. 이 말은 결국 디스카운트 해준다는 그런 얘기랑 같은 얘기입니다. 자, 미국 증시가 상승 출발했다가 다시 이렇게 또 하락하는 모습도 보이는데요. 사실 오늘에 앞서서 지난주까지를 놓고 보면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가 2.16% 상승을 했고, 이거는 지금까지 2024년 최고의 한 주를 보낸 겁니다. 또한 다우존스 산업지수는 4주 연속 상승세를 보였었고요. S&P 500하고 나스닥 종합지수도 각각 1.85와 1.14 상승하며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이 금리 인상이 불가피할 것으로 예상되지 않는다고 시사를 한 이후에 투자자들은 최근에 좀 열광적이었죠. 그런데 이제 금요일 아침 발표된 소비자 심리 데이터에 인플레이션 기대치가 크게 상승한 것으로 나타난 후에 이런 활기는 일부 좀 꺾이기도 했습니다. 다음 테스트는 수요일로 예정된 4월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와 함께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 4월의 CPI는 예상보다 강한 1분기 실적 이후 주식이 안정적인 기반을 유지할 수 있는지를 판단하는 핵심 지표 역할을 할 전망입니다. 이번 주 수요일입니다. 자, 지금까지는 예상보다 뜨거운 인플레이션 속에서도 실적을 발표한 S&P 500 기업의 92% 가운데 압도적 다수가 예상보다 양호한 기업 실적으로 주식이 탄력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됐습니다. 이 FactSet 데이터에 따르면 지난 주말까지 실적을 발표한 S&P 500 기업 가운데 약 80%가 월스트리트의 예측을 능가한 것으로 보고됐습니다. 이제 어닝 시즌 기업 실적 보고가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고 있는데요. 이번 주에 보고될 S&P 500 기업은 단 7개에 불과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미 보고된 S&P 500 기업의 92% 중 거의 80%가 예상치를 넘어섰죠. 하지만 남은 기업들은 소비자들의 반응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주목해야 될 것은 월요일에 소프트뱅크 그룹입니다. 소프트뱅크 그룹은 다들 아시겠지만 최대 주주가 한국계 일본인 손정의 CEO입니다. 소프트뱅크는 일본 최대 IT 기업이자 세계적인 투자회사죠. 일본의 3대 이동통신사 중 하나인 소프트뱅크 주식회사의 모 기업이고요. 도쿄 증권거래소 시가총액 3위 안에 드는 기업입니다. 오늘 장 전에 이미 발표를 했고요. 내일은 홈디포하고 알리바바가, 그리고 목요일에는 월마트하고 언더아머가 어닝을 발표합니다.
팬데믹 기간 중에 게임스탑 주식에 대한 분석으로 인기를 끌었던 로링 키티, 이거를 우리말로 하면 포효하는 야옹이쯤 되겠는데요. 이 로링 키티라는 별명을 가진 투자자가 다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 투자자는 소셜미디어와 유튜브 등을 통해 자신의 투자 전략과 주식 분석을 공유해서 게임스탑 주식의 상승세를 이끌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이 게임스탑 주식은 폭발적으로 상승하며 밈스탁 열풍이라고 불리는 현상을 만들었는데 다시 등장했어요. 이 로링 키티가. 그래서 주목을 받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의 행보와 주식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오늘 증시 개장 전 거래에서 게임스탑 주식이 33% 급등했습니다. 마켓워치에 따르면 밈스탁 현상의 주역 중 하나였던 키스 길은 자신의 X 계정에서 옛 구 트위터죠. 3년 만에 처음으로 게시물을 올렸는데요. 키스 길이 게시물을 올린 후에 소셜미디어 레딧의 게임스탑 게시판과 X에는 많은 사용자들이 로링 키티의 컴백을 환영하는 게시물을 올리고 있습니다. 2021년에 밈스탁 열풍을 이끌었던 게임스탑 주가는 한때 483달러까지 급등하기도 했지만 현재는 23달러 선에서 거래되고 있고 최근 한 달 사이에 약 70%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게임스탑이 상승하면서 동료 밈 주식인 AMC 엔터테인먼트도 13% 동반 급등을 했고요. 게임스탑은 미국 내 2,915개의 매장, 해외에 1,254개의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데 게임스탑은 비즈니스를 재정비하면서 월마트나 타겟, 베스트바이에 대항해서 게임과 엔터테인먼트 제품의 선도적 목적지가 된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밈이라는 용어 요즘 많이 들으시죠? MEME입니다. 밈이라는 용어는 리처드 도킨스의 책 The Selfish Gene에서 유래됐습니다. 여기서 밈은 문화적인 유전자를 의미하는 단어로 사용이 되었는데요. 이 용어는 그 인터넷상에서의 문화적 현상을 가리키는 것으로 확장되었습니다. 밈 문화는 인터넷을 통해 빠르게 전파되고 변화되고 종종 사회와 문화적인 영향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로 여겨지는데요. 거기에서 유래돼서 밈 스톡 열풍, meme stock frenzy는 최근에 인터넷 밈 커뮤니티에서 주목받는 주식이나 기업들을 가리키는 용어입니다. 이러한 주식들은 종종 실제 기본적인 가치나 재정적인 요소보다는 인터넷에서의 인기나 밈 문화와 연관되어 상승세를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요. 밈 스톡 열풍은 이러한 현상이 특히 뜨거운 상황을 가리킨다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테슬라 구입하실 분들, 새 차 Y 구입하실 분들 기회입니다. 테슬라가 판매 증대를 위해 모델 Y의 할부 금리를 대폭 인하했는데요. 이 시장 금리보다 대폭 낮은 0.99%의 할부 금리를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이 소식으로 오늘 오전장에서 테슬라 주가가 3% 오른 173달러에 거래 중입니다. 다운 페이를 4,250달러를 내면은 한 달에 100달러씩 절약된다고 하는 거니까 엄청난 절약이죠.
할부금리 인하는 잠재적인 테슬라 구매자에게는 유리해서 판매 증대 효과가 기대가 되는데요. 한편 테슬라가 시장보다 낮은 금리에 따른 비용을 지불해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동차 제조업체가 비정상적으로 낮은 금리를 제공하는 경우에는 이게 가격 인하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테슬라는 고급 EV 시장의 성장이 둔화되고 중국 등 해외 시장에서의 경쟁이 심화되면서 2022년 말부터 지속적으로 가격 인하와 인센티브 제공을 늘려왔는데요. 작년도 2023년에는 가격 인하 효과로 2022년에 130만 대에서 180만 대의 차량 판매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2024년 현재에는 가격 인하가 그 같은 판매 증대 효과가 거의 나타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러한 조치를 취하지 않았나 보고 있습니다. 자, 끝으로 식당업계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식당업계가 요즘 많이 힘듭니다. 고객들이 지출을 줄이면서 매출 감소와 방문객 감소를 동시에 겪고 있습니다. 자, 특히 소득이 낮은 소비자들이 예산에 더 신경을 쓰는 동안 패스트푸드 체인은 특히 힘든 타격을 받았습니다. 실제로 패스트푸드의 대명사 하면 어디죠? 맥도날드죠. 매장에서 $5 value meal을 소개하면서까지 지출 감소를 상쇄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치폴레 멕시칸 그릴, 지금 여기 화면에 보시는 스윗 그린, 윙스톱과 같은 패스트 캐주얼 체인들은 이러한 추세의 예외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저소득층이 예산을 낮춰서 갈 곳이 없어진 거와는 달리 기존에 소득이 있으신 분들이 눈높이를 낮춰서 방금 말씀드린 치폴레 멕시칸 그릴, 윙스톱, 스윗 그린과 같은 곳을 방문하면서 지출에 대해 걱정하지 않고 돈을 쓰기 때문에 그 어떤 패스트푸드 체인보다 더 나은 가치로 인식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상 경제 읽어주는 남자 경제남을 마칩니다. 좋은 한 주 되십시오. 고맙습니다.